그 여당 입장 듣기 전에 행간에서 잠깐 딴 나라 얘기 좀 하고 하죠.
네. 네. 예, 지난 주말 영국이 아주 들끓었습니다. 바로 런던 아파트 화재 때문인데요.
예.
이번 참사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 메이 총리에 대한 분노가 막 폭발을 하면서 퇴진을 요구하는 대규모 시위가 열렸습니다.
예. 그래요.
이 메이 총리 퇴진 운동까지 번진 런던 화재, 이 뉴스의 화-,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우리 뉴스쇼에서도 그 이제 화재에 대한 얘기 영국 현지도 연결하고 뭐 여러분 들으셨습니다만 이게 그러니까 거의 이 차 대전 후 최악의 참사. 그러니까 그냥 아파트 하나 불난 정도가 아니라 영국을 뒤흔들 정도로 유럽을 뒤흔들 정도의 참사란 얘기가 나와요.
네, 네. 네, 맞아요. 지난주 여-, 런던 교민인 박선영 씨 인터뷰했잖아요.
예, 예.
런던 시민들의 충격이 뭐 전쟁과 같은 상황처럼 뭐 인식되고 있다, 뭐 이렇게 현지 반응을 소개하기도 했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현지 언론 반응도 지금 비슷합니다. 일간지 인디펜던트는 이번 참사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런던에서 발생한 최악의 화재로 기록될 것이다, 이렇게 전하고 있고요.
예.
어, 지금 사망자가 어, 지금까지 오십팔 명으로 잠정 집계가 되고 있는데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는 경찰이 파악하지 못한 희생자가 있을 수 있어서 최종 사망자는 칠십 명까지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실종자가 많거든요, 아직도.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무엇보다 이번 참사의 원인이 뭐냐, 이게 중요한데요.
음.
영국 현지 분위기는 정부의 부실한 안전관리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예.
특히 메이 총리의 늑장 대처 사실이 알려지면서 시민들의 분노가 막 폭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영국에서도 늑장대처란 말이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분노한 희생자 가족과 시민 수천 명이 거리로 쏟아져 나와서 총리 집무실 부근에서 메이 퇴진을 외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예, 예. 와. 메이 총리 퇴진 위기까지 몰고 간 이 런던 화재, 아파트 화재, 이 뉴스의 행간 이면 들어가 보죠.
첫 번째 인간은 우리나라 세월호와 엄청 닮았다입니다.
아, 세월호 참사와
이 세월호와 런던 화재 공통점이 뭘까 생각을 해보면요.
뭡니까?
첫째, 막을 수 있는 사고였다. 둘째, 전 국민이 그 참혹한 상황을 실시간으로 지켜봤다.
음, 그러네요.
셋째, 정부의 늑장 대처가 피해를 키웠다. 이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우리 국민들이 이날을 뭐 절대 잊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세월호가 가라앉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전 국민이 지켜봤습니다.
아, 잠깐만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이 얘기를 하시니까 갑자기 또 울컥하고 쿵 심장이 내려앉는 것 같은 게 이날 저 이제 방송을 마치고 내려왔어요.
네.
내려와서 아홉 시쯤에 티비를 보는데 이 장면이 그때부터 생생하게 중계가 되는 겁니다.
네.
너무나 화가 나는 건 우리가 그 가라앉는 모습을 다 티비로 보고 있는 건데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
네, 맞아요.
아무도 구조하지 않고 있다. 이게 지금 국민들을 더 화나고 더 슬프고 자괴감이 드는 게 한 게 아니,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도 그때 실시간으로 거의 정부가 구조했던 인원이 완전히 숫자가 뒤집혀질 때 그때 생방송을 하고 있었는데요.
네.
저도 너무 놀라서 가슴이 막 뛰었던 그런 이제 기억을 잊을 수가 없는데, 어, 말씀하셨던 것처럼 승객들을 우리가 손만 뻗으면 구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렇지 못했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오히려 정부의 무능, 부실한 구조 모습만 지켜볼 수밖에 없었는데 그 트라우마가 지금까지 다 국민들한테 남아있습니다.
예, 예. 물론이죠.
지금 런던 시민, 런던 국민들의 심정도 비슷한데요. 음. 이 불이 난 이십사 층 서민 아파트는 또 다른 세월호였습니다. 이 사 층에서 시작된 불이 순식간에 이십사 층 꼭대기까지 번졌거든요.
예.
주민들이 구해달라, 살려달라 절규를 하면서 막 이렇게 손짓을 하는 모습이 다 보여졌어요.
심지어는 아이, 십 층에 있는 아이를 할 수 없이 방법이 없으니까 창문으로 던지는 것까지 중계가 된 거 아닙니까?
던지는. 그러니까 소방당국조차 그 모습을 속절없이 지켜볼 수밖에 없었는데요.
예.
지금 엄청난 트라우마에 우리가 세월호에 겪었던 트라우마 같은 걸 영국 국민들이 지금 시달리고 있다는 겁니다.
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게 어느 정도 런던에 영국에 충격을 준 건지가 이해가 되네요.
네.
세월호 참사와 참 닮았다. 두 번째 인가는 뭡니까?
두 번째 인간은 일곱 시간 동안 무엇을 했을까입니다.
아, 오늘 왜 이렇게 가슴을 아프게 하세요, 김성환 씨.
어, 이게 세월호 참사 이후에 박근혜 대통령의 어떤 늑장 대처 모습, 제대로 모습을 나타내지 않는 것 때문에 일곱 시간의 의혹이 엄청나게 커졌잖아요.
그럼요.
런던 화재 참사 당시 메이 총리의 대응은 어땠을까 살펴보면 화재가 발생한 시각이 십사 일 새벽이었습니다.
음. 예, 예.
무려 열두 시간 만에 첫 입장을 내놨고요. 만 하루가 지나서 화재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신변 안전이 우려된다면서 피해자들을 만나지 않았습니다.
하루, 만 하루가 꼬박 지나서 화재 현장 방문한 것도 이해가 안 가고, 뭐 멀리 있는 것도 아니고 런던인데, 거기서 또 총리 신변 안전 때문에 피해자와의 대화를 안 했다고요.
음, 네. 사고 이틀이 지나서 부상자들이 입원한 병원과 화재 인근 교회를 찾아가서 피해 주민을 만났는데요.
예.
이미 때는 늦었고요. 이날 저녁 비비씨와 인터뷰를 했는데 화재 참사에 대한 정부의 책임을 물었는데 두 차례나 동문서답을 했다고 합니다.
예. 하하.
거리로 나온 시민들은 메이 총리는 도마뱀 같은 냉혈한이다.
예.
인간성이 결여됐고 공감 능력도 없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세월호와 런던 화재 참사 이렇게 똑 닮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위험하다. 그러면 국가 지도자에겐 휴식도 없고 밤낮도 없는 겁니다.
아, 물론이죠.
올림머리할 시간 더더욱 없는 것이고요.
없어야 정상이죠.
곧장 현장으로 달려가서 피해자들을 안아주고 위로하고 사고 수습을 지휘하는데 그런 모습을 메이 총리도 보여주지 못했다는 겁니다.
결국 그것이 총리 퇴진 위기까지 몰고 갔다.
네.
세 번째인가 뭔가요?
세 번째인가는 영국은 런던 화재 이전과 이후로 구분될 것이다 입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세월호 사건 이전과 이후로 구분이 돼요.
네, 맞아요. 국민들이 스스로 각성하기 시작했거든요.
음.
그게 바로 촛불 시위로 이어졌고 결국 대통령 탄핵 사태까지로 이어졌습니다.
그렇죠.
정권 교체까지 했고요.
예, 예.
영국도 런던 아파트 참사 이전과 이후가 확연하게 달라질 거라는 건데요.
아.
국민의식도 이미 달라지고 있고요. 지금 메이 총리 퇴진하는 여론이 들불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음.
지도자 상도 바뀔 거고요.
예.
브렉시트에 대한 여론도 달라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요.
그리고 이게 프랑스 정치혁명 같은 일도 벌어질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한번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영국 시민들 어떻게 달라지는지, 얼마나 달라지는지 봐야겠습니다. 김성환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 여당 입장 듣기 전에 행간에서 잠깐 딴 나라 얘기 좀 하고 하죠.
네. 네. 예, 지난 주말 영국이 아주 들끓었습니다. 바로 런던 아파트 화재 때문인데요.
예.
이번 참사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 메이 총리에 대한 분노가 막 폭발을 하면서 퇴진을 요구하는 대규모 시위가 열렸습니다.
예. 그래요.
이 메이 총리 퇴진 운동까지 번진 런던 화재, 이 뉴스의 화-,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우리 뉴스쇼에서도 그 이제 화재에 대한 얘기 영국 현지도 연결하고 뭐 여러분 들으셨습니다만 이게 그러니까 거의 이 차 대전 후 최악의 참사. 그러니까 그냥 아파트 하나 불난 정도가 아니라 영국을 뒤흔들 정도로 유럽을 뒤흔들 정도의 참사란 얘기가 나와요.
네, 네. 네, 맞아요. 지난주 런던 교민인 박선영 씨 인터뷰했잖아요.
예, 예.
런던 시민들의 충격이 뭐 전쟁과 같은 상황처럼 뭐 인식되고 있다, 뭐 이렇게 현지 반응을 소개하기도 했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현지 언론 반응도 지금 비슷합니다. 일간지 인디펜던트는 이번 참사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런던에서 발생한 최악의 화재로 기록될 것이다, 이렇게 전하고 있고요.
예.
어, 지금 사망자가 어, 지금까지 오십팔 명으로 잠정 집계가 되고 있는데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는 경찰이 파악하지 못한 희생자가 있을 수 있어서 최종 사망자는 칠십 명까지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실종자가 많거든요, 아직도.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무엇보다 이번 참사의 원인이 뭐냐, 이게 중요한데요.
음.
영국 현지 분위기는 정부의 부실한 안전관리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예.
특히 메이 총리의 늑장 대처 사실이 알려지면서 시민들의 분노가 막 폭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영국에서도 늑장대처란 말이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분노한 희생자 가족과 시민 수천 명이 거리로 쏟아져 나와서 총리 집무실 부근에서 메이 퇴진을 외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예, 예. 와. 메이 총리 퇴진 위기까지 몰고 간 이 런던 화재, 아파트 화재, 이 뉴스의 행간 이면 들어가 보죠.
첫 번째 인간은 우리나라 세월호와 엄청 닮았다입니다.
아, 세월호 참사와
이 세월호와 런던 화재 공통점이 뭘까 생각을 해보면요.
뭡니까?
첫째, 막을 수 있는 사고였다. 둘째, 전 국민이 그 참혹한 상황을 실시간으로 지켜봤다.
음, 그러네요.
셋째, 정부의 늑장 대처가 피해를 키웠다. 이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우리 국민들이 이날을 뭐 절대 잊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세월호가 가라앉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전 국민이 지켜봤습니다.
아, 잠깐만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이 얘기를 하시니까 갑자기 또 울컥하고 쿵 심장이 내려앉는 것 같은 게 이날 저 이제 방송을 마치고 내려왔어요.
네.
내려와서 아홉 시쯤에 티비를 보는데 이 장면이 그때부터 생생하게 중계가 되는 겁니다.
네.
너무나 화가 나는 건 우리가 그 가라앉는 모습을 다 티비로, 심지어는 아이, 십 층에 있는 아이를 할 수 없이 방법이 없으니까 창문으로 던지는 것까지 중계가 된 거 아닙니까?
보여졌어요. 던지는. 그러니까 소방당국조차 그 모습을 속절없이 지켜볼 수밖에 없었는데요.
예.
지금 엄청난 트라우마에 우리가 세월호에 겪었던 트라우마 같은 걸 영국 국민들이 지금 시달리고 있다는 겁니다.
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게 어느 정도 런던에 영국에 충격을 준 건지가 이해가 되네요.
네.
세월호 참사와 참 닮았다. 두 번째 인간은 뭡니까?
두 번째 인간은 일곱 시간 동안 무엇을 했을까입니다.
아, 오늘 왜 이렇게 가슴을 아프게 하세요, 김성환 씨.
어, 이게 세월호 참사 이후에 박근혜 대통령의 어떤 늑장 대처 모습, 제대로 모습을 나타내지 않는 것 때문에 일곱 시간의 의혹이 엄청나게 커졌잖아요.
그럼요.
런던 화재 참사 당시 메이 총리의 대응은 어땠을까 살펴보면 화재가 발생한 시각이 십사 일 새벽이었습니다.
음. 예, 예.
무려 열두 시간 만에 첫 입장을 내놨고요. 만 하루가 지나...
보고 있는 건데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
네, 맞아요.
아무도 구조하지 않고 있다. 이게 지금 국민들을 더 화나고 더 슬프고 자괴감이 들게 한 게 아니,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도 그때 실시간으로 거의 정부가 구조했던 인원이 완전히 숫자가 뒤집혀질 때 그때 생방송을 하고 있었는데요.
네.
저도 너무 놀라서 가슴이 막 뛰었던 그런 이제 기억을 잊을 수가 없는데 어, 말씀하셨던 것처럼 승객들을 우리가 손만 뻗으면 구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렇지 못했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오히려 정부의 무능, 부실한 구조 모습만 지켜볼 수밖에 없었는데 그 트라우마가 지금까지 다 국민들한테 남아있습니다.
예, 예. 물론이죠.
지금 런던 시민, 런던 국민들의 심정도 비슷한데요. 음. 이 불이 난 이십사 층 서민 아파트는 또 다른 세월호였습니다. 이 사 층에서 시작된 불이 순식간에 이십사 층 꼭대기까지 번졌거든요.
예.
주민들이 구해달라, 살려달라 절규를 하면서 막 이렇게 손짓을 하는 모습이 다